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달입니다. 오늘은 짜잔! 포레스트 카페라는 아주 아주 귀여운 피규어를 소개합니다. 미스터 예티가 숲속 친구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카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박스 옆에 피규어 이미지가 있는데요. 귀여운 비주얼을 자랑하는 피규어들입니다. 그리고 시크릿은 두 가지가 있는데 secret, super secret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카페 가는 걸 좋아하는데 그때 함께할 친구를 찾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저는 여기서 케이크를 들고 있는 직원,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 손님들 요 5가지 중에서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카페 메이트는 과연 누가 될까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얍! 오! 우와! 되게 크네? 일단 만지면서 유추를 해보자. 아, 제가 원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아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얍! 하나, 둘, 셋! 짠! 짜잔! 추운 날 카페를 방문해서 그런지 옷을 굉장히 따뜻하게 입고 있습니다. 복슬복슬한 노란 목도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소매 부분에는 단추도 있습니다. 와, 디테일 봐. 진짜 좋다. 이 파란색 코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전체적인 모습! 짜잔, 짜자잔, 짠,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꼬리가 여기 이렇게 밑에 있어요. 여러분 이것 봐요. 구성품에 같이 있는 강아지인데 너무 귀여워요. 여기 목걸이를 하고 있고요. 이 치명적인 옆모습, <laughs> 네모네모한 뒷모습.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음료수 컵도 있습니다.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뚜껑 디테일도 되게 좋아요. 아마 따뜻한 음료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커피류를 못 마시기 때문에 여기 핫초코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여기는 애견 동반 카페인가 봐요. 이렇게 강아지를 함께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봐요. 너무 귀엽다. 아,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 너무 귀여워요. 이런 모습, 짜잔! 저의 카페 친구입니다. 여기 포토카드도 있어요. 귀엽다. 포토카드 일러스트도 너무 귀여워요. 포토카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주얼이 되게 귀엽기 때문에 만족스럽고요. 사실 이 친구들 비주얼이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 같아서는 풀 세트을 구매하고 싶었어요. 힘내라 내 통장아. 새 친구도 생겼겠다. 그럼 저는 카페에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